찌그러지거나 그런 식으로 그림자가 좀 그 원래 처음 모양과 다르게 비춰지지 않을까.
어. 어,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 어. 자, A의 밑에서 다섯 번째 줄 봐. 일곱 번째 줄부터 보자. 그러니까 정답은 있잖아. 그럼 내가 지금 이거를 왜 일부러 깊게 물어보고 너희들한테 대답을 유도했냐면, 이런 걸 물어봤을 때 정답은 자기 머릿속이나 뭐 어디 클라우드에 있는 게 아니야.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야? 지문에서, 이 글에서 찾아야 되는 거야. 이 글에서 내가 물어본 것에 대응물만 찾으면 되는 거야. 아까 이야기했던 짝짓기 기억나지? 기역, 니은, 디귿이랑 ABC 짝짓는 방식으로 그 프레임으로 접근하면 쉽다 했어, 어렵다 했어? 너무 쉽다 그랬잖아. 마찬가지야. 내가 이걸 물어봤으면 있잖아. 내가 물어본 것에 대한 내 표현은 처음 듣는 표현이라고 할지라도 이 처음 듣는 표현에 대한 1대1 대응물을 지문에서 찾기만 하면 바로 끝나는 거야. 이해되지? 그게 이 선택지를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프레임인 거야. 왜냐면은 이 선택지 문제에서 뭐라고 물어봐? 항상 물어볼 때 쉽게 쉽게 물어보는 것도 있겠지만 너희 이번에 숙제 해온 건 쉬운 거라서 쉽게 쉽게 잘 맞췄지만 그게 쉬웠던 이유는 뭔 줄 알아? 지문에 나왔던 표현을 그대로 사용한 게 대부분이었어. 하지만 지금 우리가 수업 도중에 배우고 있는 이 고3 지문들은 어때? 그렇지 않아. 지문에 나온 표현을 그대로 쓰지 않고 처음 나온 표현을 느닷없이 등장시키거나 다른 표현을 일부러 바꿔놔. 그럼 늘 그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들어있어야 돼. 너네 고1 문제라고 해서 무조건 쉽게 나온 게 아니거든? 어렵게 나오면은 방금 내가 말한 그 원리를 그대로 응용해서 문제를 출제하는 경향이 짙어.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. 다른 표현으로 대체되었을 때 대체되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의 1대1 대응물을 찾는 거야. 자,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결론이 뭐냐. 밑에서 일곱 번째 줄 보면은 읽어. 지금 같이 봐. 그런데 A'과 B' 사이에 스크린 표면의 한 지점에 울퉁불퉁한 스티로폼이 부착되는 과정 4가 과정 3과 교차했다고 하자. 자, 그 다음이 제일 중요해. 그림자가 그 지점과 겹치면서 일그러짐이라는 표지가 과정 3에 도입되지만이라고 돼 있어. 자, 과정 3, 4 교차되면서 이 교차 시 일그러짐이라는 표지가 도입이 된대. 그지? 자, 그러면 봐봐. 내가 아까 말했던 1대1 대응 바로 돼, 안 돼? 표지, 여기서 표지 도입되면 표지 전달 가능한 게 인과적 과정인데 이 중에서 표지 1대1 대응 돼, 안 돼? 되잖아. 그러면은 과정 1, 2가 교차할 때 이 표지는 뭐였다고? 1대1 대응 해보면? 배염문 자국이 표지였어. 그럼 이 그림자 과정 3에서는 뭐가 표지야? 여기선 대놓고 말해줬지. 일그러짐이란 표지라는 거야. 일그러짐이래. 바나나 그림자가 일그러졌다는 것에는 어떤 뜻이 내포가 되어 있는 거야? 변화했다, 변화 안 했다? 변화했다는 거야. Before after가 있어. 그치? 근데 자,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? 바뀌었어, 안 바뀌었어? 변화했다, 안 했다? 변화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잘못 생각한 친구들은 왜 잘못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. 이유가 뭐겠어? 1대1 대응 충분히 하려고 했었어야 된다는 거야. 지문에 나온 거랑. 자, 도입되지만 그 지점을 지나가면 그림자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스티로폼은 그대로야. 자, 그럼 봐봐. 이 일그러짐이라는 표지가 전달됐는데 이거 여기에 전달됐어, 안 됐어? 안 됐어. 그럼 이거는 인과적 과정이다, 아니다? 과정이 아니야. 인과적 과정이 아닌데 그 이유는 뭐야? 표지가 전달이 됐기 때문에, 안 됐기 때문에? 전달이 안 됐기 때문이야. 근데 이에 비해서 이 과정 1과 2의 교차는 인과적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 이유는 표지가 끝까지 전달이 됐기 때문이야. 이 차이가 있는 거지. 이해되지? 이 차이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우리는 이렇게 독해를 할 때 정의를 캐치를 했어. 그러면은 이 정의라는 게 바로 와닿지 않더라도 일단 잠깐 다독여줘야 돼. 달래줘. 아, 좀 기다려. 나 이따 다시 올게. 하고 밑에 있는 바나나 예시를 저렇게 독해를 했어. 머릿속에 이미지화를 하면서 독해를 한 거지. 이해를 하면서 저기 나와 있는 표지, 정의에 나온 이 키워드를 1대1 대응을 시켜야 된다. 그게 핵심인 거야.